오늘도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대신해서 포켓몬 카드를 뜯는 어른의 티비입니다. 자, 이제 문방구, 이 제가 자주 가는 문방구인데 거의 마지막 컨텐츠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썬앤문팩은 아예 실종이 됐고요. 일반 지금 소드실드 팩도 사실 물건이 거의 들어오지 않는다고 하세요. 그래서 지금 백은의 랜스하고 뭐 몇 팩 빼고는 지금 종류를 거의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물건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지금 스무 팩을 사봤는데 그래도 한 스무 팩 정도는 뜯어줘야 네, 거의 한 박스 나오지 않겠어요? 딱히 뭐 고를 수도 없는 게 뭐 앙천도 나머지 다 털어온 거고, 뭐 반역도 몇 팩 안 남았고, 피카츄도 제가 전부 다 털어왔어요. 연경만 앞에 있는 거 한 네 팩 정도 주워왔는데, 한번 오늘 문방구 털었으면 바로 그 자리에서 뜯어봐야죠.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역 크래쉬부터. 네, 부리몸, 앙천의 볼트테크 딱 두 팩 남았었죠. 와, 꽝이고요. 포금용. 역시 남은 걸로 뭘 기대하긴 어렵습니다. 연격 마스터. 어? 비크티니 브이 맥스. 새소리도 들리고 아주 정겹습니다. 에너지 리사이클.
레벨볼 광고지, 카푸부르르 광고지. 어, 다행히 그래도 연격은 네 팩에서 비크티니 브이맥스가 한 장 나왔죠. 자, 이제 썬앤문 팩인데 명탐정 피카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열세 팩 정도가 있고요. 오, 오, 리자몽 미러카드. 이거 좋습니다. 괜찮아요. 근데 아, 약간 기스나 있네. 리자몽 미러카드죠. 자, 지엑스가 한 장 나올 수 있을지, 그리고 미러카드가 뭐 나올지. 어, 명탐정 피카츄. 리자몽 피카츄는 괜찮아요. 그나마 조금, 네, 시세도 있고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는 카드라서 좋습니다. 자, 이번 미러카드는 고라파덕, 괴력몬, 블루, 이상해씨, 메타몽 미러카드. 어? 와, 지엑스다. 떴습니다. 지엑스가 떴어요. 블루, 괴력몬, 파이리, 뮤츠, 쓰리, 투, 원, 뮤츠 지엑스. 아, 좋습니다. 뮤츠. 뮤츠 지엑스 카드 떴고요. 와, 어, 소화기 괜찮은데?
윈디 미러카드. 아, 이게 차도 옆이라 좀 시끄럽네요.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 그래도 음성이 들어가는 게 좀 낫죠. 이거킹. 자, 마지막 세 팩입니다. 자, 지엑스 한 장 더 나오면 대박인데. 파이리, 이상해씨, 짜잔, 네루미. 이렇게 해서 총 스무 팩 뜯어봤고요. 좀 주요한 카드는 보자. 주요 카드는 한 요 정도 아닌가 싶어요. 자, 파이리, 그 다음에 피카츄, 미러 카드니까 리자몽 이 정도 하고, 뮤츠 지엑스, 그리고 비크티니 브이 맥스. 이렇게 해서 오늘 문방구 털기 거의 이제 요 문방구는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아쉽지만 더 이상 털 게 없네요. 저 때문인가요? 그건 아닐 텐데. 자, 또 다른 문방구를 찾아서 한번 사냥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른의 티비였습니다. 와우.
오빠, 구독, 좋아요.